네, 음성 눌렀어요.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자, 스탠바이. 우리들 작가 고영훈의 보이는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예.
스탠바이 하이 큐.
안녕하십니까. 고리들 작가의 보이는 칼럼 고영훈의 보칼 시작합니다. 오늘은 서울문화투데이라는 신문의 미뇌창 칼럼 네 번째 칼럼인 예술과 중용은 친구일까 적일까 라는 칼럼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한국은 굉장히 오랫동안 유교 문화의 지배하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나라 대기업도 뭔가 처음으로 창안을 해야만 하는, 즉 슘패터, 경제학자 슘패터의 말대로 창조적 파괴를 해야만 하는, 즉 퍼스트 무버라고 얘기하죠. 선행자, 뭔가를 선행해야 되는 퍼스트 무버가 돼야 하는 그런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은 그렇게 창조적 파괴와 퍼스트 무버가 오히려 중국보다도 더 부족해서 중국이 한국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많이 따라잡았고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그런 측면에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중용이라는 책을 다시 해석하는 책을 쓰고 있는데, 그러면서 다시 한번 아주 오래전에 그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는 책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거의 10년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또 다른 측면에서 또다시 뭐 공자가 죽어야 된다는 얘기라기보다는 우리가 고전을 다시 해석하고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해야 하는 그런 입장에 현재 한국이 처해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예술과 중용에 대해서 칼럼을 써보았는데요. 예술은 우리가 감정이 풍부해야 되고 또 백지 공포증이 없어야 됩니다. 백지 공포증. 하얀 캔버스를 보면은 기탄 없이 붓을 들고 뿌리거나 긋거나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용에서는 성인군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탄 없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기탄이 없는 것은, 즉 무기탄은 소인들이나 하는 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가 됐든지 조심해야 되고 기탄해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를 꺼려야 되고 늘 해도 되나 말아야 되나를 생각을 해야 되고, 물론 그것을 사려 깊다라고 좋게 볼 수도 있지만은 백지공포증, 즉 퍼스트 무버가 되기 위해서는 기탄 없는 그런 감정의 발현과 착상, 고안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용과 창조성이 배치되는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자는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감정의 미발 상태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억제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도 예술하고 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인들은 색은행괴를 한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중용에. 색은행괴라는 것은 은밀한 것과 괴이한 것을 찾거나 따라간다. 즉 무기탄, 꺼리지 않고 자기 호기심을 무작정 따라가는 그런 측면은 소인들이 갖고 있는 것이고 군자가 할 짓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모범 답안을 따라간다거나 그리고 주변에 자기 주변 사람들이 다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따라가서 어떻게 퍼스트 무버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새로운 것을 창안해내고 어떻게 창조적인 파괴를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중용에서는 색은행괴를 하는 것이 소인들이나 하는 짓거리다 이렇게 나쁘게 표현을 했지만은 오히려 지금은 중용보다는 예술적인 삶을 살면서 색은행괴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여러분들이 지구상의 수많은 예술가들 보면은 흔히 그 전위 예술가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 사람들은 뭐 자기 피를 뽑아서 조각을 한다거나 자기 배설물로 그림을 그린다거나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도저히 예술이라고 볼 수 없는, 예를 들어서 썩은 생선을 미술관에 갖다 놔서 온통 그 빌딩에 그 생선 썩은 냄새가 나게 한다거나 그것을 또 예술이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렇게 예술가들은 그렇게 괴이한 짓을 많이 하고 또 은밀한 것들을, 남들이 신경 쓰지 않은 것들을 발굴해내서 보여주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즉 지금 시대는 색은행괴를 오히려 권장하는 것이 교육계와 그 다음에 예술계와 또는 기업, 우리가 잠깐만요. Entrepreneurship이라고 하죠. 기업가들을 entrepreneurship이라고 하는데 기업가 정신을 위해서는 색은행괴와 무기탄이 오히려 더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 그리고 그 색은행괴와 무기탄이 우리 한국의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되었다. 이런 생각으로 이 칼럼을 썼는데요. 자, 그래서 색은행괴에 무기탄하는 소인은 작을 소자 소인이 아니라 기쁠 소자, 웃을 소자 소인, 예술을 즐기는 소인, 퍼스트 무버가 되기를 좋아하는 소인이 많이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예술과 중용 칼럼에서 제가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 지덕체가 체덕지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우리가 감정이라는 것은 지극히 몸과 관련된, 우리가 왜 날씨가 흐린다거나 하면은 감정이 영향을 받게 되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체내 호르몬이 바뀌게 되고 그래서 그런 기분이 들게 되는 건데요. 오늘도 살짝 흐린 날씨라서 제가 영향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laughs> 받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은 감정 물질입니다. 물질이 우리 몸에 영향을 주고, 그리고 그 몸에 영향을 준 것이 다시 중뇌를 거쳐서 전두엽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이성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중용의 시대에는 전두엽이 몸을 통제하는 경향이 많았었죠. 늘 사려 깊어야 되고 기탄 없이 행동하면 안 되고 모범 답안을 쫓아야 되고 그랬었는데, 중용보다는, 즉 유교 문화보다는 예술 문화가 더 중요한 그런 시기에는 오히려 우리 몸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내 마음 속에서, 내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들이 지금 튀어나오고자 하는가라는 그런 좀 더 원초적인 아이디어의 원형이라고나 할까요? 그 아이디어의 원형을 더 신경을 써야만이 더 창의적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뇌과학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는데요. 우리 뇌과학에 의하면은 우리의 이성이라는 것은 원초적인 다양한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걸러져서 필터링돼서 마지막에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그런 것들을 말로 표현한다거나 생각으로 표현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자기 검열이라고 부르거든요. 자기 검열. 그러니까 그 사회의 문화가 어떤 문화냐에 따라서 우리 몸속에 또 머릿속에 원초적인 아이디어들이 솟아오르는 것을 자기 검열로서 필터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유교 문화가 계속해서 이렇게 유교 문화가 계속해서 우리의 그 감정의 발현을, 그 다음에 기탄 없이 행동하는 것을 억압하고 색은 행괴하는 것을 나쁘다라고 틀을 지었을 때에는 우리가 정말 뻔한 뻔한 답이라든가 뻔한 아이디어, 그런 것들이 우리 전전두엽에서 마지막에 떠오르게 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라든가 뭔가 퍼스트 무버가 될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창조적 파괴를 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은 점점 더 사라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술과 중용은 저는 적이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우리가 지적인 면보다는 물론 독서도 하고 공부를 해야만이 아이디어를 언어로 조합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공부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우리가 예체능을 즐기면서 뛰어놀면서 우리 감정을 한번 최대한 폭발시켜 보면서 기탄 없이 사람들하고 논다거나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아이디어를 나누고 하면서 또 아주 해괴하다라고 말하는 것들을 한번 쫓아가 보기도 하면서 그렇게 색은행괴를 하면서 기탄 없이 수많은 아이디어를 펼쳐냄으로써 우리가 퍼스트 무버가 되는 그런 문화로 우리나라를 우리 교육을 그렇게 바꿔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번 칼럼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딱 11분 했네.
됐어요.